음, 우리가 웹사이트에 방문을 하게 되면 그 사이트 웹 서버에 있는 파일을 읽어드리는 행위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읽어드리는 행위를 했나요? 한 적이 있나?
아, 아니죠. 그냥 검색만 해서
그죠? 그 주소에 방문하기만 했잖아. 그 파일을 열어보는 행위를 안 했잖아요.
그냥 방문만 해서. 네.
그죠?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음.
음, 그 어떤 기능이 있는 건가요?
네. 이것도 이제 웹 서버에서 미리 설정을 해놔요.
네.
우리 웹사이트, 우리 주소로 들어오면은, 들어오면은 이 파일을 먼저 열어서 보여준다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읽어드리는 첫 번째 파일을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인덱스 파일이라고 불러요.
인덱스 파일.
네, 인덱스 파일. 인덱스 파일의 명칭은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되어 있는 데도 있고, 이제 특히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 여기서 말하는 언어는 그 서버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말하는 거예요. 피에이치피를 쓰는 경우는 뭐 index 점 피에이치피, 에이에스피를 쓸 때는 index 점 에이에스피 뭐 이런 식으로 예, 파일 확장자명이 조금씩 다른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인덱스를 보는 거죠. 아이보스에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아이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면은 바로 페이지가 열릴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실제로는 요, 이 인터넷 주소창에서 쓰는 요, 요 표시, 이 사선 표시, 이게 디렉토리의 표시입니다.
디렉
예. 그러니까 그 서버 안에 있는 파일들도 이 컴, 우리 컴퓨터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파일도. 네.
그러니까 얘네들도 디렉토리가 있고 그 디렉토리 안에 또 파일들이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 웹서버의 정체가 뭔지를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예, 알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도메인 뒤에 바로 이제 이 도메인이 있는 위치에 이제 인덱스 파일을 클릭을 하면 아이보스 사이트가 그대로 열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이보스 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입력하지 않고 방문을 하나 하고 방문을 하나 똑같은 거죠.
꼭 방문을 하나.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소에 방문한다라는 이야기는 이 주소의 인덱스 파일을 우리가 열어보는 행위다.
음. 방문하는 행위는
네. 인덱스 파일을 열어보는 행위다.
인덱스 파일을 여러 번 행위다.
아, 네. 우리가 열어보려고 노력은 하지 않았다.
<laughs> 하지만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웹서버에서 아, 우리 사이트에 우리 주소에 방문하면 맨 먼저 이 파일을 열어보시오 라고 세팅이 되어 있다.
음,
그걸 예, 서버 관리자가 세팅을 해 놓는다, 미리. 이해됩니까?
이해가 됩니다.
네.
이 인덱스 파일이 지금 눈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있는 거예요.
네.
인덱스 파일이 그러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걸 또 볼 수가 있나요?
볼 수 있죠. 페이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서 페이지 소스 보기 얘를 클릭을 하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이렇게 짜여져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인덱스 파일이, 와.
네. 그 웹사이트 제작자가 이 메모장 같은 파일을 하나 열어서 그 안에다가 이거를 이제 타자로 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네, 페이지를 꾸미는 행위인 거죠.
음.
다 이렇게 만들면 파일로 저장을 하는 거죠. 파일로 저장할 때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로 저장을 하는 거지.
음. 저장하는
그러면 이제, 어, 우리 아이보스 사이트에 방문하는 사람이 이 파일을 열어봄으로 해서 이제 요렇게 보이게 만드는 거죠.
보이게 하는, 어, 이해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어, 엄청난 작업을 하셨어요.
신기하죠?
네, 신기합니다.
<laughs> 네.
어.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예시를 볼게요. 여기 보면 커뮤니티라는 단어가 하나 보이시죠?
네.
이 소스에 보면 당연히 저기 있어야 되겠죠?
네.
왜냐하면 저기 이걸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여기 보면 커뮤니티가 이렇게 있잖아요.
음, 네.
그죠? 이 커뮤니티라는 메뉴 안에 이제 자유 게시판, 광고 소재, 모임, 세미나 이런 게 있다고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커뮤니티라는 메뉴 안에 자유 게시판, 광고 소재, 모임, 세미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에서 짜놓은 것들이 여기에서 보여지는 거, 보여지는 겁니다.
보여주게 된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프로그래머가 짜놓으면, 짜서 파일로 올려놓으면, 그러면은, 어, 웹서버 관리하시는 분이 이제 이 인덱스 파일을 먼저 열어보게끔 세팅을 해놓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어, 이 우리 주소로 들어오면 그 인덱스 파일을 열어보게 되어 있고, 열어서 보이는 화면이 이 화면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 화면이 보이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브라우저다.
브라우저다. 아,
제가 잘 설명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예. 지금 쏙쏙 이해가 잘 네.
<laughs> 그럴듯하죠. <laughs> 저도 전문가는 아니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오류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계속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였잖아요. 그죠? 그럼 이 커뮤니티라는 글자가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벤트 내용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뭔가 수정을 해야 돼. 네, 그런 상황이나 비슷한 상황이죠. 내가 이 커뮤니티라는 표현보다 요즘 추세는 커뮤니티보다는 카페가 더 뭐 자연스럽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음. 만약에 여기를 카페라는 단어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에 있는 단어를 카페라고 바꾸면 되겠죠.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럼 한번 바꿔보세요.
제가 권한이 있나요?
어, 똑똑하네. <laughs> 함정을 팠는데 안 걸려도 돼.
네. <laughs>
<laughs> 뭐 아무나 접속해가지고 이걸 다 바꿀 수 있으면 우리 사이트는 난리 나겠죠.
이 페이지는 난, 네.
네, 난리 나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서 열어볼 수 있는 권한은 있지만 이걸 수정할 수 있는 권한, 쓰기 권한은 없다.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
그죠?
음, 네.
그래서 못 바꾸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어요.
자, 그런데 실제 이제 마케팅 업무를 하다 보면 이거를 수정해야 될 일이 생겨요.
음,
어떤 경우에 생기냐면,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우리가 이제 이벤트를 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벤트 내용이 끝났다, 혹은 뭐 변경되었다 이러면 이 내용을 웹사이트에 반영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럼 이걸 실제로 수정을 해야 되잖아.
음, 그럴 때,
그죠? 그런 일이 생기고, 또 가장 흔한 사례 중에 하나가 맨 처음에 이제 광고를 진행하게 되면 광고 효과를 분석하기 위해서 스크립트라는 걸 삽입해요.
음,
아직 좀 어려운 개념일 텐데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스크립트라고 외우기만 하세요.
예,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 예, 이런 단어들이 보이죠?
보입니다. 네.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이런 어, 언어들을 이제 스크립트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에서 지금 우리는 구글 태그 매니저라는 것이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복잡한 것들이. 이제 구글 태그 매니저 스크립트가 삽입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음,
네. 그래서 나중에 네이버 광고를 진행을 하는 경우는 네이버 광고 스크립트가 삽입되어야 되고, 카카오면 카카오, 뭐 페이스북이면 페이스북, 그런 것들이 다 삽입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실제로 수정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 거지.
저
직접은 아니고 어쨌든 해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지.
해결을 해야 된다.
네. 왜냐하면 보통은 이게 광고주 사이트잖아요. 네. 광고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광고주가 직접 해결을 해야 맞아요. 규모가 좀 있는 데는 당연히 다 직접 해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말씀만 해주시면 돼요.
아,
소스를 받아서 그쪽으로 넘겨서 이거를 삽입해 주세요 라고 요청만 하면 돼요. 그런데 광고주가 이제 소상공인 경우에는 그럼 나 모르, 뭐, 뭐 어떻게 하라고요?
좀 부탁해. 음,
<laughs> 뭐를 어떻게 하라고? 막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또 어쩔 수 없이 직접 하는 건 아니, 아니지만 직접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위험해요.
예, 어,
함부로 잘못 건드렸다가 큰일 나기 때문에 방법은 알아야 되는 거지. 네. 방법은 알아서 어떻게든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여기까지 잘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습니다.
네. 자, 수정을 해야 된다.
네.
그럼 이제 수정을 한다고 쳐요. 그러면 어떻게 하실래요? <laughs> 이게 직접 한다고 가정을 하고, 네, 직접 한다고 가정을 하고.
직접 가져와. 음,
그러니까 직접 하기 전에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광고주가 개발자를 직접 고용하고 있는 경우라면 개발자하고 소통을 하면 돼요.
음,
네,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면 돼. 그죠? 근데 광고주가 개, 그 개발자를, 개발팀을 구성하고 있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네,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웹 에이전시를 이용하고 있을 거예요.
네,
웹 에이전시는 대체적으로 홈페이지를 제작해가지고 관리해주는 데를 웹 에이전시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웹 에이전시 담당자한테 어, 이것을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해 주세요 라고 광고주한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어,
혹은 광고주가 아, 나는 잘 모르겠어, 당신이 직접 좀 해줘 라고 하면 그러면 웹 에이전시 담당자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해서 웹 에이전시 담당자하고 소통을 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음,
세 번째 케이스도 있어요. 개발자를 직접 구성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웹 에이전시를 두고 뭔가 하기가 좀 그것마저도 힘든 경우들이 있어서 솔루션화 시켜서 만들어진 어, 웹사이트 구축 솔루션이나 아니면 쇼, 쇼핑몰 솔루션들이 있어요. 임대형 솔루션들이 있거든요. 예, 예를 들자면 카페 이십사라든지 예, 아임웹이라든지 뭐 다양한 솔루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솔루션들을 이용하, 이용하고 있는 경우, 광고주가 그 솔루션을 이용하고 있을 수 있잖아요. 웹사이트가. 웹사이트를 그걸로 제작되어 있는 경우, 그거는 이제 직접 삽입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솔루션들이 그렇게 지원한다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프로그램을 잘 몰라도 직접 삽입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솔루션들이 있어서 그거는 이제 어떻게 그걸 하는지를 또 배우셔서 직접 하면 돼요.
아니고, 아, 직접 하면 다양한 상황이 많네요.
네, 그게 크게 세 가지. 네. 마지막 경우는 약간 좀 그래도 뭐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 첫 번째, 두 번째, 개발자에게 요청하거나 아니면 웹 에이전시한테 요청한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경우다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실제로는 이렇게 하겠지만 우리는 이제 지금 학습하는 시간이니까 직접 삽입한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이 파일을 어떻게 접근해서 열어보실 수 있겠어요?